하고 이런데 마지막 6학년 때 그냥 그동안은 막 놀고 외국인도 학교에 와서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놀고 막 이랬는데 에스페란토는 뭔 거 같냐라고 했을 때 이제 6학년 아이가 적은 거예요. 에스페란토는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것보다 이 학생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에스페란토는 옆에 이 아저씨 이름이 자멘호프입니다. 에스페란토를 창안한 사람이에요. 옆에 자멘호프 아저씨가 모든 사람들이 쉽게 배우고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든 언어다. 이 생각에 이렇게 썼고요. 그럼 에스페란토가 도대체 뭐가 장점이 있다는 거냐? 써봐라 그랬더니 모든 사람이 배우면 아주 쉽게 사용이 가능. 어디서 들었겠죠? 글자 하나하나의 소리가 하나씩밖에 안 나서 귀찮지가 않다. 썼고요. 세 번째, 어느 나라의 언어가 아니라 누가 주인이 아니라 그냥 공용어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뭐 이렇게 해서 예식대로 썼지만 주인이 없는 언어, 다른 말로는 모든 사람이 주인인 것이죠. 세계 사람이. 그래서 힘센 나라의 언어가 국제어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쉽고 사용하기 쉬운 어떤 제3의 언어가, 그래서 다리의 언어라고도 해요. 미국 사람하고 저 아프리카 콩고 사람이 이제 이번 아이덱 옵니다. 교사 한 분하고 학생 한 분이 에스페란토 사용자가 오는데요. 초청이 됐어요. 그때도 영어, 뭐 캐나다, 뭐 강대국하고 그 사람들하고 말할 때는 전혀 주눅들 필요가 없어요. 제3의 어떤 언어로 소통을 할 것이기 때문에. 발음을 굴리거나 흉내낼 필요가 없다. 막 이렇게 안 해도 된다는 것이죠. 아주 딱 맞게 썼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간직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얘기한 거 한번 볼게요. 한 철자에 한 발음밖에 없다. 에스페란토 그랬죠. 그래서 쉽다고 할 수 있는 건데 한번 읽어볼게요. 했으니까요. Saluton, saluton. 자, 요게 이제 이 언어의 이름이에요. 에스페란토는 사실은 이 언어를 창제한 사람의 별명이었어요. 그때 검열도 있고 러시아의 검열도 있고 책도 못 발행하고 이럴 때였어서 자기 필명을 에스페란토라고 했습니다. 에스페란토의 뜻은 희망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이 언어를 에스페란토, 그 사람의 필명을 그대로 이 언어의 이름으로 했어요. 읽어볼게요. 모음이 4개 있네요. 사음절이에요. 끝에서 두 번째 강세가 있을 테니까 어떻게 읽을까요? 에스페란토 이렇게 해야 되겠죠. 에스페란토가 이 언어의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규칙은 끝에서 두 번째 모음의 강세가 있다. 조금 전에 했죠? 요거는 맛있어, 맛있어 뜻인데요. 자, 모음이 이번 또 세 개네요. 아, 에, 이, 오, 우 중에서 세 개가 있어요. 어디에 강세 줄까요? 읽어볼까요?
Bonguste니까 다시 한번요. 여기다 강세 넣어서 bonguste. 먹을 때 bonguste 맛있어 이런 뜻이고요. 자, 요건 어디서 많이 들었을 거예요. 책방 여기 수원리브로 이런 거 맞잖아요. 에스페란토입니다. 읽어보고 책이란 뜻이에요. 읽어볼까요? Libro, libro 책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책방이죠. 수원리브로 그렇죠? 순서를 바꿔서 말할 수 있다. 이건 왜 그러냐면요. Mi amas vin 아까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뜻인데 요게 바로 그 마술사예요. 이 en이 뭐냐면 우리도 나 밥을 먹을 거야 할 때 을이 목적격 접미사잖아요. 에스페란토에도 목적격 접미사 딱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en만 붙으면 얘가 목적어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순서를 막 바꿔도 걔에다 을 붙이면 됩니다. 얘가 대상이 돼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i vin amas 해도 되고 vin amas mi 해도 아 얘가 을이니까 얘가 사랑을 받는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순서를 바꿔도 되니까. 이게 이제 에스페란토 16가지 기본 규칙 중에서 제가 벌써 3가지 말씀드린 거예요. 철자 하나에 발음 하나밖에 없다. 끝에서 두 번째 모음의 강세가 있다. 세 번째 순서를 바꿔도 상관없다. 또 왜 에스페란토를 쉽다고 하냐면요. 또 하나는 이거예요. 이거 우리말하고 그래서 한글 창제랑 제가 하면 할수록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이 단어 하나를 알면은 10개, 20개를 만들어 쓸 수가 있습니다. 아까 강아지똥 선생님 계속 공부하시니까 역시 제가 역시 빠르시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는데 강아지똥 이 이름을 에스페란토로 어떻게 만들어 보시려고 여러분 기다리면서 강아지가 뭐냐? hundo다. 아, 개가 뭐냐? hundo다. 강아지는 뭐냐? 모든 새끼는 id를 붙인다. 똥은 뭐냐? merdo다. 그럼 얘를 두 개 붙여서 hundo merdo 이렇게 할까? 에스페란토가 바로 그런 방식입니다. 단어 하나를 알면요. 우선은 접미사만 바꿔서 10개, 20개를 할 수가 있어요. 새로운 단어를 외우는 게 아니고요. 자, 모든 명사는 에스페란토는 다 o로 끝나요. 아까 mi amas vin 할 때 ama 나왔죠? 거기에다 o자만 붙이면 amo, 사랑, 명사가 돼요. 그 다음에 모든 동사는 전부 다 e자로 끝나요. 원형은요. 그래서 사전에서 찾을 때는 e자가 있으면 다 동사예요. 다른 예외는 없어요. Ami 그러면 사랑하다라는 동사의 기본형이에요. 그 다음에 과거는 전부 다 is로 끝나요. 이 동사 원형에다가 원형을 빼고 is 붙이면 amis, 사랑했다가 돼요. 현재는 전부 다 as만 붙이면 돼요. Amas 그럼 사랑한다, 지금 현재. 미래는 전부 다 os만 붙이면 돼요. Amos 그럼 사랑할 것이다.
자, 나는 당신을 사랑했어요. 옛날에. Mi amis vin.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는 지금 현재 당신을 사랑합니다. Mi amas vin. 그러면 되고요. 그럼 강아지동 선생님, 나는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내년에. 어떻게 할까요?
Mi amos.
이렇게 하면 되죠. Mi amos vin 그러면 됩니다. 그 다음요, 우자는 모든 명령어는 다 우자로 끝나요. 그래서 amu min, 그럼 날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라 이런 뜻이죠. 명령, 청유 이런 뜻이 되고요. anto가 붙으면 뭐뭐하는 사람이란 뜻이고, 뭐가 붙으면 이런 것들이 한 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 외울 때는 아, o는 명사지, i는 기본형이지, 뭐 as는 이거 너무 많아요 이럴 수 있지만 1000개, 2000개 단어에 이것만 대입하면 된다 그러면 내가 내 머릿속에 있는 단어가 한 200단어다. 그럼 동시에 2000단어를 구사할 수 있는 게 됩니다. 퍼즐 맞추는 거랑 되게 비슷해요. 그래서 초등학생 아이들이 잠깐 머리만 튀면 고학년이 되면 쉽다고 생각하는 것은 블럭놀이 할 때요, 어릴 때요. 딱 맞춰져 있지만 나중에 뒤에만 바꾸고 막 이렇게 끼워 맞추잖아요. 에스페란토가 바로 그런 형식입니다. 접미사나 파생어들이 많아서요. 오늘 제가 수업하러 온